지소미아 입장 불변, 쉽지 않은 결정, 고맙고 뿌듯합니다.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아태지역 보좌관, 국방부 장관, 참모총장 등 미국 국방의 중추들과 대담에서 지소미아를 거절했습니다. 초강대국 세계 일장의 미국 국방관리들 앞에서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일본의 수출 제재, 원상회복이 먼저라는 전제, 그 원칙을 고수했습니다. 쉬워 보이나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 정도의 사람들 한번 만나려 애쓰는 나라들 많습니다. 삼, 사 년 전만 해도 한국에 임기 중에 한번 올까 말까 했죠. 현안에 대해 미국 대사에 우려한다는 한마디, 주한미군 사령관의 인심 쓰듯 던지는 굳건한 한미동맹 그 발언 한마디와 사진 촬영이면 거의 모든 것이 해결되던 때가 있었습니다. 미국은 혈맹입니다. 혈맹에 양아치짓 하는 것 대단한 결례입니다. 양아치짓을 묵묵히 받아 넘기기에는 한국 정부와 한국 국민이 너무 자존심이 상합니다. 동맹이나 혈맹은 서로 자존심을 세워주는 것이 첫째입니다. 미국 국방관리들이 이처럼 몰려와 설득하고 압박하고 사정하고 불과 몇 년 사이에 한국의 위상이 변한 것입니다. 그런데 미국 말 안 듣는다고 자유한국당은 부산 집회에서 비난하고 있고, 보수 언론은 지소미아 종료되면 미국의 보복이 기다린다는 등의 보도로 국민의 불안감을 키우려 애쓰고 있고, 나라야 어떻게 되든 문재인 정부의 본때를 보여달라고 떼쓰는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긴 문재인 정부 끌어내리려면 나라가 망해야 한다는 사람도 있었으니 뭐 놀랄 일도 아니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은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반려견 누렁이가 수술받고 일주일 만에 퇴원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